떨어져 앉아있던 애들이 어떤 상황인지 몰랐는데.
말씀하신 대로 김종인 위원장이 경제민주화들이 마련한 정책이었거든요. 이제 그분들이 해야 될 가치고 논란을 일으켜서 유감이다라고 그 일단 안철수 의원 측에서 정당 정책에서 보수를 빼자라는 논란.
지금 뭘로 보내세요? 배로 보내세요?
물건은 또 관공서나 이런 데서 우리가 입찰을 본다든가 폐기시키고 입찰을 본다든가 아니면 여기에 우리 거래하는 사람들이 이제 가정집에 다니다 보면은 티비나 컴퓨터 삽니다 하는 사람들 있잖아. 트럭에 타고 다니면서 그 사람들 사갖고 매입을 해갖고 우리 집 사가지고 쓸 수 있는 거, 그거는 이제 필리핀이나 스리랑카 하고 이제 외국으로 수출을 하고. 이건 내가 이거 뭐 머릿속에 잘 알고 있는 게 아니고 남이 하니까 이래 하면은 사업적으로 할 때 내가 좀 유리하고 도움되고, 또 우리는 또 사람도 좀 많이 필요하고, 큰 기술 없이도 나이 우리 집 보면 나이 칠십 몇 분 먹는 분들, 장애인분들 계시다 보면 저런 분들 등등으로 우리는 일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고, 어 아까도 한 분야만 하니까 또 그런 분들이 어떻게 일을 하기도 쉽고, 그러니까 이제, 이제 이쪽으로 신청하게 돼가지고 다섯 사람은 알다시피 이제 나라에서 지원해 주는 사람이고, 이제 두 사람은 우리가 이제, 이제 옛날 기술도 좀 있고 어떤 이제 또 기술이 있는 사람 앞에 그런 사람이 있어야지 이게 돌아가니까 또 교육도 해야 되고 나름 어 이제 우리 동구청에 이제 우리 저소득층하고 이래 그쪽으로 해가지고 거기서 기증을 한 달에 몇 대서 동구청에서 한 달에 몇 대가 필요하다고, 그럼 평균 잡아 다섯 대면 다섯 대 이렇게 필요하다고 이제 저런 뭐 티비나 컴퓨터나 이제 저소득층에 기부를 하는 거지. 이제 이래 간단간단이라도 할 수 있는 데 있으면은 그래 해가지고 하면 우리가 도움 될 수 있으면은 몰라 이런 게 될지 몰라도 되면 우리가 도움 될 수 있도록 해야죠.